여기 삼십 년 이상 지질학자로 경력을 쌓은 교수가 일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요청을 받고 일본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지질학적 문제와 상황에 어떤 결과를 일으킬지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책상 위에 놓인 편지를 바라보며 설레는 마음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제 이름은 에밀리 하트만 박사이고 독일 뮌헨에서 온 지질학자입니다. 저는 항상 암석과 지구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제 직업 덕분에 아이슬란드의 얼음, 화산과 캘리포니아의 흔들리는 땅처럼 놀라운 곳을 많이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이 편지는 달랐습니다. 제가 항상 가보고 싶었던 나라 일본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일본은 환태평양 조산대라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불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지진과 화산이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편지를 읽으면서 일본 정부가 제 도움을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대지진과 화산 폭발에 얼마나 대비하고 있는지 살펴봐 달라는 것이었죠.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아는 모든 것을 활용해 수백만 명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기회였어요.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니 걱정도 되기 시작했어요. 일본은 재난에 잘 대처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지진을 감지하는 멋진 기계와 잘 계획된 탈출 경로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왜 지금 제 도움이 필요한 걸까요? 저는 책상 위에 있는 지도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일본 인근 해저에 난카이 해구라고 불리는 길고 깊은 균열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균열이 곧 큰 지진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화산인 후지산 사진도 보았습니다. 오랫동안 폭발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폭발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지도를 보면서 저는 설레면서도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제 커리어에서 가장 큰 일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이 초대에 수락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조금 무겁더라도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은 무시하기에는 너무 중요한 일이었으니까요. 저는 컴퓨터를 켜고 도쿄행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저는 짐을 챙겨야 할 것들을 생각했습니다. 제 특별한 돌망치, 튼튼한 부츠, 그리고 많은 노트북, 지진과 화산이 있는 일본의 역사에 관한 책도 몇 권 챙겼죠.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최대한 많은 것을 배우고 싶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일본과 그곳의 모든 사람들에 대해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방문하는 동안 큰 지진이 발생하면 어떡하지? 후지산이 오랜만에 깨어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저에게 좋은 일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공항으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현관문을 잠그면서 뮌헨의 한적한 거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둘러보았습니다. 이곳의 모든 것이 일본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근처에 화산도 없고 지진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언제든 땅이 흔들릴 수 있는 곳에서 산다는 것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습니다. 비행기에서 일본의 자연재해와 관련된 역사에 대해 자세히 읽었습니다. 도쿄의 대부분을 파괴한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천십일 년 도호쿠 지진과 쓰나미로 엄청난 피해를 입힌 이야기도 읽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슬프지만 일본인들이 얼마나 강하고 용감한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비행기가 일본에 가까워지자 저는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저 멀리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가 보였습니다. 그 아래 어딘가에 난카이 해협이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일본의 섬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제 앞에 놓인 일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일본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어떤 도전에 직면하게 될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암석과 지진에 대한 제 지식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기 시작하자 저는 짐을 챙겨서 새로운 모험에 나설 준비를 했습니다. 일본이 기다리고 있었고 땅 밑에 숨겨진 모든 미스터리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질학자이자 탐험가인 에밀리 하트만 박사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진실을 밝혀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공항에서 나와 도쿄의 번화한 거리로 왔었습니다. 도시는 활기가 넘쳤습니다. 높은 건물들이 하늘을 찌르듯이 뻗어 있었고 어디를 봐도 밝은 불빛이 번쩍거렸습니다. 자동차는 경적을 울리고 사람들은 인도를 지나쳐 지나갔습니다. 신났지만 약간 긴장한 기분이 들기도 했습니다. 제 이름은 에밀리 하트만 박사이고 지질학자예요. 지구와 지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연구합니다. 저는 지진과 화산에 대비하는 것을 돕기 위해 일본에 왔습니다. 큰일이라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첫 미팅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일본 기상청에 갈 예정이었어요. 그곳은 과학자들이 날씨와 지진을 연구하는 곳입니다. 건물에 들어서면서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중요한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회의실은 진지한 표정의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테이블에는 지도와 차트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진과 지진이 일어날 수 있는 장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저에게 난카이 트로프라는 곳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난카이 트로프는 지각의 두 개의 큰 조각이 만나는 바닷속 지역입니다. 그들은 앞으로 삼십 년 안에 그곳에서 큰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했어요. 저는 주의 깊게 듣고 메모를 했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걱정이 커졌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지진 발생 가능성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도쿄 근처의 큰 화산인 후지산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후지산이 곧 폭발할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지진과 화산 폭발이 동시에 일어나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았어요. 그곳에 앉아서 작년 한국 여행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재난 대비에 관한 회의에 참석하러 왔었죠. 한국은 일본만큼 지진이나 화산이 많이 일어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 심지어 아이들에게도 나쁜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저는 일본이 국민들을 충분히 대비시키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도쿄를 돌아다녔습니다. 도시는 강하고 현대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큰 지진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건물은 버틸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가 배운 모든 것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일본에는 지진을 감시하는 훌륭한 과학자들과 멋진 장비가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더 많은 것을 배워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과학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과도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일본이 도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는 어떻게 재난에 대비하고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 후 며칠은 매우 바빴습니다. 연구센터를 방문하고 비상훈련을 지켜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조심스러웠고 그들의 정보도 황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상황이 얼마나 나빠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는 바닷가의 작은 마을에 갔어요. 저는 큰 파도를 막기 위해 세워진 큰 벽 위에 서 있었어요. 한 늙은 어부가 제게 다가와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약간의 영어를 구사했어요. 그는 이천십일 년에 마을을 덮친 쓰나미라고 불리는 큰 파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정말 무서운 이야기였어요. 어부가 제게 생각하게 하는 말을 했어요. 우리는 경고를 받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정부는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말하지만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바다는 너무 강력하고 지구는 너무 예측할 수 없으니까요. 그의 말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일본이 좋은 기술과 계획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큰 재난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죠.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제가 보고 들은 모든 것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저는 일본의 문제가 단순히 적절한 장비나 계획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일본의 많은 사람들은 큰 재난은 그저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안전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죠. 한국에서는 상황이 달랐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재난에 대해 배우고 안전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정부의 보호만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잠이 들었을 때 저는 제 앞에 큰 일이 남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과학과 기술뿐만 아니라 재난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데 일본을 도와야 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수백만 명의 안전이 달려 있었으니까요. 저는 일본에서 또 다른 바쁜 하루를 준비하며 일찍 일어났습니다. 저는 지진과 화산으로부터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지질학자인 에밀리 하트만 박사입니다. 저는 며칠 전부터 일본에 머물면서 자연재해에 대한 일본의 계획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곳을 방문했습니다. 지진과 화산을 감시하는 멋진 컴퓨터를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큰 재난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연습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일본 과학자들은 매우 신중했습니다. 그들은 많은 정보와 현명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 가지 패턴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재난이 실제로 얼마나 심각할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떠올랐어요. 한국은 일본과 다릅니다. 큰 재난을 겪은 적은 많지 않지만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매우 열심히 노력합니다. 화려한 기술에만 의존하지 않죠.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에게 나쁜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그들은 위험에 대해 솔직하고 강해지기 위해 함께 노력합니다. 저는 일본이 한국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장비를 갖추고 훈련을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두려움에 맞서고 진정으로 준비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 날 저는 도쿄에서 중요한 사람들과 큰 회의를 가졌습니다. 우리는 대지진과 화산 폭발이 동시에 일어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무서운 일이었지만 용기를 내서 직면해야 했습니다. 회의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제가 말할 차례가 되자 저는 제 생각을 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본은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재난이 얼마나 위험한지 솔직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직시하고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회의실은 매우 조용해졌습니다. 그러자 중요한 사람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하트만 박사님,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전에도 이런 문제에 직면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강합니다. 저는 그가 용기를 내려는 것임을 알았지만 진실을 말해야 했습니다. 강하다는 것은 단지 살아남는 것만이 아닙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과거로부터 배우고 다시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국처럼 되어야 합니다. 그들은 위험에 대해 솔직하고 항상 더 나아지려고 노력합니다. 과거에 살아남았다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남아야 하고 더 적은 수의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모두 다시 조용해졌지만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습니다. 저는 그들의 눈에서 의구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뭔가 중요한 말을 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 저는 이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깨달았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해 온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일본도 그렇게 생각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면 다가오는 큰 위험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회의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걱정과 희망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재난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바꿀 수 있다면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노력은 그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저는 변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후 며칠은 제가 한국에서 본 것과 일본의 상황이 얼마나 비슷한지 보여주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면서 바빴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중요한 교훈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정보를 모았습니다. 한국이 재난에 대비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해왔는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쉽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았죠. 강연에서 저는 제가 한국에서 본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눈에 띄었던 것 중 하나는 대규모 지진 훈련이었습니다. 작은 훈련이 아니었어요. 엄청난 규모였죠. 학교, 기업, 지역사회의 일반인 등 한국의 모든 사람들이 참여했습니다. 저는 이 훈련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훈련 경보가 울리자 모두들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안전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땅이 흔들렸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큰 재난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배웠습니다. 저는 한국이 국민들에게 재난에 대해 어떻게 가르쳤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했습니다. 어린 아이들도 학교에서 지진, 홍수, 태풍이라는 큰 폭풍에 대해 배웠습니다. 교사들은 아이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가족들과 이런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장려했습니다. 정말 현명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한국은 재난을 이해하는 국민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죠. 정부만 걱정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정보에 대한 개방성이었습니다. 한국 경험은 좋지 않은 이슈가 나오더라도 국민에게 숨기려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사람들에게 가능한 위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큰 재난이 발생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설명해줬죠. 저는 일본 관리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이야기했습니다. 정부가 경직할 때 사람들은 정부를 더 신뢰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재난이 발생했을 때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정부를 신뢰하면 지시에 귀를 기울이고 안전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제 강연을 마치면서 몇몇 사람들이 정말 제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고 사려 깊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가 강연을 마친 후에도 몇몇 공무원과 과학자들이 저와 이야기를 나누러 왔어요. 그들은 한국의 방식에 대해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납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일본의 옛 방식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본이 과거에 재난을 극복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괜찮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쉽거나 빠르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중요한 사람들 몇 명만 새로운 시도를 하도록 설득할 수 있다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말이 생각났습니다. 천리의 여정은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어쩌면 제 강연이 일본을 위한 첫걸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일본에서 만난 모든 사람들, 즉 늙은 어부, 걱정하는 과학자, 사물을 다르게 보기 시작한 정부 관리들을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다가올 변화로 인해 그들이 모두 더 안전해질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매일 밤 숙소로 돌아갈 때면 피곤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재난에 대한 국가 전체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은 큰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을 일이었죠. 하지만 저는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해냈으니까요. 약점을 강점으로 바꿨으니까요. 한국이 해냈다면 일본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했습니다. 일본도 한국처럼 대규모 지진 훈련을 시작할까요? 학교에서 어린 아이들에게 재난에 대해 가르칠까요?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는데 더 개방적일까요? 모든 답을 알 수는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각국이 재난에 대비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이든 한국이든 세계 어느 곳이든 저는 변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밤 짐을 싸면서 저는 미래에 대한 설렘을 느꼈습니다. 일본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한국에서 배운 것을 나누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다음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디로 가게 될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재난으로부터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계속 일하게 될 거라는 건 알았어요. 그날 밤 저는 모든 국가가 최대한 대비하는 세상을 꿈꾸며 잠들었습니다. 큰 꿈이었지만 저는 그 꿈을 위해 일할 가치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또 다른 발걸음을 내디딜 준비를 하고 일어날 것입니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호텔방 커튼 사이로 해가 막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긴장감과 설렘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날이었어요. 총리실에서 특별한 회의가 있었거든요. 준비를 하면서 일본에 도착한 이후 일어난 모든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놀라운 기술을 보고 뛰어난 과학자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눈빛에서 두려움도 보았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서 걱정을 들었습니다. 일본은 큰 위험에 직면해 있었고 저는 그들이 정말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호텔을 나섰습니다. 도쿄 거리는 이미 붐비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출근길이나 등교길로 서둘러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들이 자국이 직면한 위험에 대해 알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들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꼈을까요? 정부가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믿고 있었을까요? 총리실에 도착하자 친절한 비서가 저를 작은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없었고 중요해 보이는 공무원 몇 명만 있었습니다. 그러자 총리가 직접 들어왔습니다. 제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죠. 총리는 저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트만 박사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의 말씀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는 제 아이디어 덕분에 일본이 재난에 대비하는 방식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몇 가지 변화를 시도할 예정이었죠. 우리는 더 많은 연습 훈련을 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지진이나 쓰나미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한국의 대응 방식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어린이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비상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총리는 이어서 우리는 또한 사람들에게 재난에 대해 더 많이 가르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위험과 안전을 유지하는 방법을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기뻤습니다. 교육은 정말 중요했어요. 사람들이 위험을 이해한다면 더 잘 대비할 수 있을 테니까요. 총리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직면한 위험에 대해 더 개방적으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모두가 우리를 믿고 일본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함께 노력해 주길 바랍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큰 변화였습니다. 그들은 제가 제안한 대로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부심과 희망을 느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제 눈에는 도시가 달라 보였습니다. 높은 건물들을 보며 큰 지진이 발생해도 견딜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도를 따라 서둘러 걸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땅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일본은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과 같은 다른 나라로부터 배우려고 했습니다. 두려움에 맞서고 어떤 일이 닥쳐올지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요. 여행 가방을 싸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당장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요. 변화는 때때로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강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큰 도전에 직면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훨씬 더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행 가방의 지퍼를 잠그고 마지막으로 도쿄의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중요한 일을 해냈다고 느꼈습니다. 일본이 사물을 다르게 보는데 도움을 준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일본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데 일조했을지도 모릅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벌써 다음 여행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재난에 어떻게 대비하는지 더 자세히 배우고 싶었습니다. 더 좋은 아이디어를 일본이나 독일에 있는 제 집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눈을 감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일본에서의 여정은 끝났지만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니까요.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었습니다.